자, 오늘은 아이디 파이브 차량 보러 왔습니다. 네, 폭스바겐 ID.5. 요거 차가 나온 지 벌써 한 몇 달 됐죠. 몇 달 됐는데 제가 사실은 좀 늦게 왔어요. 늦게 오니까, 어, 지금 차가 없습니다. 올해 물량이 거의 다 팔렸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열 몇 대 남았다고. 이게 이천이십오 년에는 차를 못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남구간 주임님께서. 올해는 이 차를 못 살 수도 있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아이디 파이브를 올해만 팔고 뭐 내년부터는 안 파는 건 아니니까, 예, 올해 물량이 이제 끝났다고 합니다. 거의, 거의 끝난 거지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니까 요거는 지점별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차량 가격이 육천구십구만 원, 육천구십구만 원인데 지금 이십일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이디 파이브가 보조금이 정지가 됐어요. 보조금이 정지가 됐는데 그 보조금만큼 폭스바겐 코리아에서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은 제가 얼핏 봤을 때 사천삼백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해요. 야, 이거를 사천삼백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진짜 인기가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량이 다 나가, 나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폭스바겐 코리아에서 추가 물량을 본사에 요청을 했는데 독일에서, 어, 기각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워낙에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가나 봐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점유율이 있는 국가들을 먼저 배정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 폭스바겐 점유율이 워낙에 낮다 보니까 아니 이런 나라에 뭐 굳이 보내야 돼 해갖고 기각됐다는 썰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올해는 아마 ID 파이브 구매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자, 디자인은 아이디 포하고 거의 비슷한데 이렇게 뒷부분이 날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쿠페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ID 파이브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 이런 날렵한 뒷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아이디 포보다는 아이디 파이브가 훨씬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전면부는 폭스바겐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잘 잡았어요. 전기차 컨셉을 잘 잡아갖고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고 좀 귀여운 느낌, 귀여운데 눈빛은 살짝 차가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 좀 귀엽지만 카리스마 있는 이런 디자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폭스바겐은 원래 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우락부락한 그런 디자인으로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 귀여운 디자인일 줄은 솔직히 좀 몰랐어요. 저 뭐 공도에서는 몇 번 봤는데 그냥 뭐, 뭐 아이디 포구나 아이디 파이브구나 이러고 그냥 지나갔지 디자인을 이렇게 유심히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아, 아쉽게도 요 앞에 폭스바겐 로고에는 라이트가 들어오지 않아요. 그거는 조금 아쉬워요. 전기차면은 사실 이런 거 좀 상징적으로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예, 그냥 폭스바겐 로고만 들어가 있어 갖고 살짝 밋밋한 느낌이 좀 있어요. 앞에는 이렇게 전기차처럼 꽉 막혀 있어 갖고 뭐 그릴이나 이런 것도 없이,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자, 근데 아이큐 라이트가 들어갔어요. 요거 이제 폭스바겐에서 굉장히 자랑하고 있는 그런 라이트예요. 굉장히 똑똑한 라이트. 요게 아이디 파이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눈빛이 강렬하면서도 이제 굉장히 지능적인 라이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육 씨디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아, 공기저항 계수가 좋다라는 거는 결국 전비가 좋다라는 걸로 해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팔십이 점 팔 킬로와트 배터리를 사용하고 총 주행거리는 사백삼십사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배터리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배터리에 대해서 중국산 배터리 걱정하시는 분들 배터리 걱정 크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휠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갔고요. 자, 휠 디자인도 이렇게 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바람개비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휠이 가만히 있는데도 달리고 있는 듯한 그런 형상을 보여주는 휠입니다. 그래서 조금 차가 더 날렵해 보이는 느낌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는 히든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주유구는 이렇게 오른쪽 뒷부분에 있고요. 야, 이거 뒤에 있는 거는 참 반갑네요. 앞에 있으면은 사실 뒤로 주차해 갖고 충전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이렇게 뒤에 있어서, 예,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충전은 급속 충전도 가능해 갖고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이십팔 분 걸린다고 해요.
이십팔 분이면은 꽤 빠른데, 근데 요즘 나오는 차들이 뭐 팔십 퍼센트까지 거의 뭐 한 이십 분에 끊는 것 같아요. 중국은 뭐 십 분, 십몇 분에도 끊는 뭐, 근데 뭐 그건 중국이니까. 예. 그래서 아, 충전 속도가 꽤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뒷부분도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데, 아, 라이트가 이렇게 폭스바겐 특유의 라이트를 박아 놓은 듯한 그런 특유의 라이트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조금 멀리서 보면은 라이트가 되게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그런 라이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되게 인상적인 디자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되게 썰렁하게 <laughs> ID5 이렇게 그냥 써 있고 레터링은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뒷부분은 살짝 밋밋할 수도 있는 디자인이었는데 이 라이트가 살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스포일러도 이렇게 들어갔어요. 스포일러는 고정식으로 이런 디자인으로, 아마 이게 이제 공기 흐름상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공기저항 계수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그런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트렁크는 여기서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자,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나오는데, 예, 일단은 트렁크가 해치백처럼 열리기 때문에 위에가 좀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인데, 뒷좌석을 접으면은 어, 꽤 넓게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요 커버를 제거를 하면은 좀 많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전기차 치고 뭐 트렁크가 되게 넓다 이런 생각은 사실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히든 스페이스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요. 예, 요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밑에 하나가 더 있나? 아, 요렇게 또 스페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넓진 않지만 좀 깊게 패여 있어 갖고 요런 데다가 이제 뭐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예, 여기는 좀 넓고 낮은 물건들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게 이 단으로 돼 있어 갖고, 어, 공간 활용을 좀 섬세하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쓸만한 공간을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아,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어서, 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더워 더워 더워. 에어컨을 좀 킵시다. 자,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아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 밖에서 이걸 촬영을 하는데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찍고 있었어요. 예, 아, 그래서 어, 너무 덥습니다. 예, 막 땀 이거 보이시죠? 예, 이게 다 땀이에요. 그래서 어, 좀 더웠는데, 아, 이렇게 또 에어컨 빵빵하게 켜고 하, 하니까 아, 이것도 실내에 또 촬영할 맛이 좀 나긴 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실내에 보시면은, 어, 전체적으로 폭스바겐이 실내는 굉장히 저는 실용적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계기판이 좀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요. 아, 요거 조금 아쉽지 않을까. 사진으로 봤을 때 조금 계기판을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요 핸들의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요렇게 되면은 요게 한눈에 딱 들어올 수 있어서 굉장히 좀 미니멀하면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정보들만 여기에 나타낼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십이, 십이 인치가 조금 넘어가는 그런 대형 디스플레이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디스플레이로 모든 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공조장치도 이쪽에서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메뉴 눌러 갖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것들을 볼 수가 있는, 자, ambient light도 여기서 이제 다 할 수 있고요. 버튼은 없어요. 버튼이 깔끔하게 이제 다 없어져 갖고, 예, 요렇게 이제 여기 컵홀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이제 공간이 있는데, 특이한 거는 콘솔 박스가 없습니다. 콘솔 박스가 없고 이렇게 팔받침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팔받침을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그냥 뻥 뚫린 공간이 돼버립니다. 요렇게 커버가 또 있어 갖고 요런 센스를 또 만들어 줬어요. 예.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두 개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콘솔 박스가 이제 차지하는 부피를 어느 정도 줄여 갖고 팔, 대신 팔걸이를 만들어 놔 갖고 이제 운전할 때 팔받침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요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신 이제 기어 버튼은 요쪽에 column식으로 들어갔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ambient light 요렇게 간접등 스타일로 싹 들어갔고요. 요쪽에도 요렇게 라이트가 간접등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이 밤에 보면은 굉장히 분위기 있는 그런 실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자, 이 위에 보시면은 글라스 루프 들어갔습니다. 자, 오, 시원하게 그냥 하늘이 그냥 뻥 뚫려 있는 글라스 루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가, 물리 커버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햇빛이 강할 때도 뭐 이렇게 크게 염려 없이, 예, 그냥 닫으면 되니까, 예, 개방감이 되게 좋아서 아마 요게 되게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디자인도 괜찮고, 그리고 폭스바겐 전기차답게 굉장히 좀 실용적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부분이 굉장히 시원해 갖고, 예, 좀 만족스러운 것 같고, 이 팔걸이도 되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대신 이쪽 아래쪽에 요쪽에 이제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는데 이쪽이 좀 넓지가 않아요. 여기를 좀 활용을 좀 잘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인데, 예, 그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전기차의 장점이 또 이제 공간 활용성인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야, 그리고 알루미늄 페달이 들어갔어요. 예, 오, 이런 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부분은 가죽, 그리고 요쪽은 이제 이 세무? 세무는 아니고 알칸타라도 아닌 것 같고, 부드러운 이 천재질이 들어가갖고, 예, 시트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 제가 이제 이렇게 운전을 하니까 이 상태로 뒤로 한번 가볼게요. 뒷좌석이 제가 이제 알기로는 이게 휠베이스가 이천칠백 몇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전기차 플랫폼을 사용한 자동차 치고는 휠베이스가 조금 짧은 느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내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고 좋습니다. 예, 그래서 거의 뭐 주먹 두 개 반 정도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 됐고요. 독립공조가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예, 그냥 송풍구만 있는 그런 건데 송풍구가 되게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위를 보고 바람을 쏘는 그런 형태로 돼 있어요. 뒤에는 뭐 라이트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거는 좀 아쉽고, 어, 뒷좌석이, 어, 뒤로 조절도 안 되는 건 또 조금 아쉽네요. 예, 그렇습니다. 대신 이게 좀 뒤에가 날렵하기 때문에 쿠페형 스타일로 돼 있는데 머리 공간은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남는 느낌이어서, 예, 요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뒤에는 사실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없고, 대신 이 글라스 루프가 뒤에서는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예, 이게 사실 열리는 건 아니고 그냥 유리만 있는 그런 글라스 루프인데, 어, 느낌이 되게 좀 깔끔한 느낌이어서, 예, 개방감도 좋고 좀 편안한 그런 느낌인데, 어, 바닥은 조금 높습니다. 바닥이 역시 이제 전기차는 뒷좌석이 조금 이래갖고 여기 이 허벅지가 조금 떠요. 그, 근데 이제 다리를 좀 피고 가면은 조금 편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좀 장거리를 가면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제 전기차 특유의 이 뒷좌석이 조금, 어, 바닥이 높은 편이어서, 이게 이제 배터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이디 파이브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 차는 이제 올해는 가질래야 가질 수 없는 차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의 차량이에요. 아, 인기가 너무 많아 갖고, 예, 이미 차가 다 팔리고 들어올 물량도 없고, 예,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되게 희소가치가 있는 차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이 차가 이제 얼마나 좀 주행 성능이나, 아, 이런 게 좋은지 제가 한번 주행을 좀 해볼까 해요. 이렇게 주차장에서 찍으니까 아, 뭐 다른 건 둘째 치고 너무 더워서 <laughs> 와, 그리고 여기가 오픈되어 있는 주차장이 아니고 실내예요. 차라리 바람이라도 좀 불고 좀 공기가 통하고 이러면은 좋을 텐데, 아, 조금 답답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서, 어, 요거는 제가 이제, 아, 이 차 그대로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거는 이제 시승기에서 만나 뵈야 될 것 같고요. 시승기도 바로 올라오니까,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아이디 파이브 시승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자, 차가 얼마나 또 잘 달리는지, 그리고 또 우리 잘생긴 남궁한 주임님이 예, 어떤, 어떤 설명을 해주실지 한번 잘 들어보는 그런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시승기에서 뵙겠습니다. 안녕.